물이 수증기로 올라가서 구름이 돼가지고 구름끼리 막 비벼가지고 이제 서로 이제 정전기가 나서 번개. 근데 그래서 일 센티미터가 몇 센치, 몇 밀리인지 왜 안 알려줘요? 맨날 물어보기만 하고. 너가 생각하는 게 맞아? 천 밀리라고요? 일 센티미터가 십 밀리라고? 거짓말하지 마! 나중에 치수 주문할 때 꼭 일 센티미터에 천 밀리미터 하세요. 걸리버나. <laughs> 이거 더블유더블유이죠? 네, 맞아요. 사실 더블유더블유이에요, 여러분. 오해 no no 컨셉이에요. 그 버튜버 기본 그 패시브예요. 그래서 몇 센티미터예요? 그래서 몇 밀리미터예요? 그래서 아우, 저 꿀만 개마렵네. 못 때리죠? 못 때리죠? 못 때리죠? 못 때리죠? 아, 아, 십 밀리미터예요? 오케이, 오케이. 일 기가바이트는 몇 메가바이트인지 아시나요? 이건 알아요. 천 바이트! 땡! 천이십사입니다. 아니, 왜 천이십사요? 바이트부터 틀렸다고? 바이트가 왜 틀렸지? 나가? 안녕히 계세요. 저 들어가도 돼요? 저 들어가면, 아, 아, 가요? 네, 안녕히 계세요. 그 제가, 아, 오기만 해봐. 아, 안녕히 계세요. 아니, 그래서, 그래서 뭐야? 일 센티미터는 백 밀리미터고, 아, 아, 맞다. <laughs> 십 밀리미터. 죄송해요. 진정해, 얘들아. 왜 이렇게 화가 났어? 일 기가바이트는 천이십사, 천이십사 바이트. 뛰어내리기. <laughs> 왜, 왜 갑자기 뛰어내린다는 거지? 이십사가 아닌가?
비트, 바이트, 킬로바이트, 메가바이트, 기가바이트 순서로 천이십사마다 올라간단다.
아, 그렇구나. 비트, 바이트, 킬로바이트, 메가바이트. 와, 존나 세 보이네, 이름. 아, 할 때 영혼이 없었다. 아니요, 저 관심 있어요. 뭔 소리예요. 오해 no no요. 저 지금 관심 듬뿍듬뿍 있어요. 제가 여러분 관심 없으면은, 아, 그래요? 하고 넘기는데, 그래도. <laughs> 아니, 그 뒤에 질문을 더 붙였잖아. 여자 옷 습득 완료. 비오는 청투명해. 아, 진짜 나 너무 너무 티나가지고 맨날 규몽이들이 다 알아차려서 이제 큰일 났다. 나 이제 서비스직 일 못한다. 이제 다 들통나가지고요. 근데 솔직히 몰라도 사는데 지장 없긴 해. 근데 일 센티미터는 지장 있는데 괜찮니? 오늘 배웠으니까 앞으로 열심히 살아볼게요. 삐오야, 혹시 일 리터는 몇 리터인지 알아? 에이, 일 리터는 알죠. 제가 물을 얼마나 마시는, 마시는데 천 밀리리터잖아요. 일 리터는 알죠. <laughs> 이걸 어떻게 알지? 아, 그 정도는 아니에요, 여러분. 절 너무 무시하시네, 여러분들.
궁금했으면 그럼 한 기가바이트가 몇이지? 계산기 켜볼게요 이러고 방송 꺼져서 캐스 켜서 여러분들 컴퓨터가 안 켜져요 이랬을 거임.
<laughs> 감사합니다. 신발 이백칠십 밀리미터면 그럼 몇이라고 생각한 거임? 이 점 칠 센티미터라고 생각한 거냐? 정말 죄송한데 살면서 그런 거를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. 아니, 그런 걸 생각을 해? 그거를 연관 지어서 생각한단 말이야? 규몽이들 그렇게 그렇게 똑똑해요? 나는 사-, 살면서 그런 생각 자체를 해본 적이 없는데.
건강만 해다가 이공계열 대학생이 조수로 보이다냐. <laughs> 이과인 규몽이들이 많나 보네. 그래서 지금 잔뜩 긁혔네. 이과인 규몽이들 지금 잔뜩 긁혔네 이거. 나중에 규몽이랑 전기가 어떻게 만들어지나요? 이런 걸 주제로 해가지고 같이 토론하면 재밌겠다. 토론할 게 아니라 이미 밝혀진 거 아닌가요? 아, 저번에 삐오가 전기가 어떻게 만들어지냐고 했는데 그때 삐오가 대답한 게 번개가 쳐서 피뢰침이 맞아가지고 그 피뢰침에 전기가 저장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했었는데 이게 과학적으로 과학적으로 되는 건지 궁금하거든요. 그래서 좀 물어보고 싶다.
그럼 번개는 어떻게 생기니?
물이 수증기로 올라가서 구름이 돼가지고 구름끼리 막 비벼가지고 이제 서로 이제 정전기가 나서 번개 <laughs> 전개끼리 짝짓기해서 나온다고. 아, 맞네. 맞는 거네.
너 삐요 아니지?
<laughs> 아, 여러분, 저 이 정도 수준이에요. 저 생각보다 똑똑해요. 저 사실 다 컨셉이에요. 와, 이분 알피 안 깨지고 잘하시네요. 어쨌든 오늘도 유익했다. 오늘도 유익한 방송이었다.